안녕하세요, 차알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요, 옥션에서 판매 중인 사각지대 주차 보조 미러라는 제품을 소개할까 합니다. 고가의 around view 모니터링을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사각지대 주차 보조 미러 하나랑 접착 테이프가 하나 더 동봉되어 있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가 좀 큰 편이네요. 거의 한 사람 주먹만한 사이즈네요. 그 유리 부분 쪽은요, 이렇게 큰 부분 쪽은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작은 부분은 고정돼 있네요. 이거는 움직이지 않는. 그리고 유리 큰 부분은요, 밖으로 나와 있어야 하고, 유리 작은 부분은 앞쪽 휜다 앞 타이어 부분 쪽에 있어야지 정확하게 장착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몸체가 ABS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쉽게 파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안전유리로 되어 있어서요, 파손 시 2차 사고를 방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제품의 컬러는요, 화이트, 블랙 두 컬러로 구성되어 있네요. 설치 전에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운전석 쪽은 괜찮은데요, 조수석 쪽 사이드 미러 부분 쪽에는요, 운전자 높이에 따라 보이지 않을 수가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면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와 그 창틀 사이에 6cm 이상이 확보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특징은요, 노면에 주차 시 보도블럭에 한 번쯤은 휠 스크래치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사이드 미러 부분에 사각지대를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초보 운전자분들이나 여성 운전자분들한테는 필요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붙이는 테이프는요, 3M 테이프로 돼 있어서 3M 테이프 다들 이렇게 접착력이 좋으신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리뷰는 여기까지 해보고 다 같이 한번 붙이러 한번 가볼까요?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우선 3M 테이프를 제거하고요. 자기가 맞는 위치를 확인해서 이렇게 딱 붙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됐다. 이게 이렇게 위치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요. 이렇게 조절이 돼서 자기가 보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사이드 미러처럼 이렇게 돌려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괜찮네요. 그러면 앞바퀴, 뒷바퀴를 미리 이 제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요. 우측 작은 유리는 그 휠과 앞 타이어 부분을 가리키면 되고요. 그 큰 유리창 부분은 그 뒷타이어를 가리키게끔 이렇게 설치하시면 돼요. 이게 딱 맞는 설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조수석 설치 과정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는 6cm에 딱 맞는 것 같아서 아반떼는 사용하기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총평은요, 이게 하나당 6,900원인가 하거든요. 두 개 구매하면 14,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좀 크기가 좀 커가지고 이게 좀 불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뭐 안전적인 기능으로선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커요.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